제가 지금부터 한 거의 한 이십 년 전쯤에 제가 강남에서 조금 유명한 선생이었어요. 저한테 배운 그, 그 고등학생의 남동생이 미국을 가는데 얘가 이제 육 개월밖에 없다. 돈은 달라는 대로 줄 테니 얘를 영어 되게 해다오. 아니, 저는 고, 고삼 가르친데 전문이었어요. 근데 어떻게 하지? 아, 지시대명사, 지시형용사 얘를 데리고 무슨 말을 해 도대체? 그러고선 돈이 워낙 크니까 고민을 했어요. 어떻게 하지? 그러면서 제가 뭘 뽑았냐 하면 영어에서 무조건 작동해야 할 기본 규칙을 한번 뽑아봤어요. 몇 개 안 돼요. 놀랍게도. 진짜 몇 개 안 돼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나는, 너는, 우리는, 우리가, 우리를, 우리, 그녀의 이런 거 관계대명, 대명사들 막 작동해야 돼요. 이거 그냥 이렇게 들이대면 나와야 돼요. 이렇게 막, 막 하면 막 나와야 돼요. 그 다음에 비동사 am, I, was, were 이거 전부 이다, 있다, 뭐 이었다 이, 이것밖에 없어요. 근데 우리는 영철 이는이고 영수 이는 아니잖아요. 영수는 이랬잖아요. 우리가 은는이가를 우리도 모르게 막 붙여요. 그쵸? 영어의 비동사는 어떤 데 is, 어떤 데 are, 뭐 이런 게 막 붙는다고. 이게 작동해야 해요. 나도 모르, 이건 의식이 작동하면 안 돼요. 무의식 영역이어야 돼. 그 다음, 그 다음 예를 들면 뭐 not을 붙이는 형식, 우리 학교 때 많이 배워요. 뭐 주어가, 아, not을 붙이는, 뭐, 비, 어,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고 조동사 없으면 비동사 뒤에 조동사도 비동사 없고 과거면 did not을 붙인 뒤에 원형을 붙이고 또 삼인칭 단수면 이걸 언제 외워서 합니까? 이건 작동해야 돼요. 그냥 이런 거라든가 의문문, yes, no 의문문, 의문사 의문문 이런 많은 거 요거 별게 안 돼요. 근데 제가 뽑아보니까 요 정도야. 아, 이거 작동하면 되겠네? 의문문, 부정문, 형용사절, 명사절. 그 동명사나 뭐 부정사는 사실은 이 형용사절, 명사절 개념 안에 들어, 한 오십 개 안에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무슨 짓을 했냐? 종이에다 쭉 적었어요. 나는, 너는, 우리는, 우리가, 그녀를 이렇게 쭉 적어놓고 한번 안 틀리고 한번 하기 해가지고 안 틀리고 한번 한 다음에 시간을 쟀어요. 그랬더니 무슨 일이 생겼냐? 점점 빨라지는데 답을 외워. 그래가지고 프로그램을 짰어요. 딱 누르면 이게 확 섞여.
그러니까 이제 돌이 없어. 그리고 시간을 쟀어요. 줄였어. 잘 돌아가. 그게 잘 돌아가니까 그 다음에 무슨 짓을 했냐면, 그래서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. 뭐 나는 그, 그를 안다. 그들은 우리를 좋아한다. 뭐 이런 식의 삼형식 다 되잖아요. 이런 게 되면. 그거 가지고 삼형식 돌리고 비동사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어떤 식으로 했냐면 시간을 제가 옆에서 자, 시, 너 이거 저번에 이십오 초 했네. 오늘은 이십삼 초 해보자. 자, 시작. 한번 막 해요. 근데 컴퓨터를 한번 딱 누르면 이제 확 섞이니까 그러고서는 이제 시간을 재고 측정한 값을 적어놓고 또 요것도 시간 재고 적어놓고 적어, 적어놓고 또 줄이고 또 줄이고 이 짓을 옆에 앉아가지고 계속 그 집에 붙어 앉아서 그 짓을 한 거예요. 성공했어요. 문장 오형식 완벽하게 돌아가. 복잡한 문장. 예를 들어서 그가 먹는 것은 엄마가 어제 들렀던 시장에서 샀던 뭐다, 뭐라든가 뭐 이런 굉장히 형용사절, 명사절, 부사절 들어간 이게 복문이에요. 사실은 우리가 아는 동명사, 분사, 분사구문, 뭐 부정사 하는 거 해봤자 사실은 영어의 문장 오형식과 명사 상당어구와 형용사 상당어구와 부사 상당어구 끝이에요. 영어는 이게 다예요, 진짜로.